행복은 왜 늘 멀리 있을까요? 원하는 걸 이루어도 금세 시들해지고 새로운 걸 가져도 만족은 오래가지 않습니다. 더 나은 직장, 더 좋은 집, 더 많은 돈. 행복은 늘 미래의 조건에 달려있다고 믿습니다. 하지만 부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행복은 미래에 있는 게 아니다. 지금 여기에서 충분히 있을 때 생긴다. 첫째, 불만을 멈추는 연습. 왜 나만 부족할까? 왜 나는 저 사람처럼 못 살까? 이런 불만이 마음을 잠식합니다. 행복은 부족함을 메우는 데 있지 않습니다. 이미 있는 것들을 충분히 바라볼 때 시작됩니다. 둘째, 만족을 훈련하라. 밥을 먹을 때는 밥맛에 집중하고 산책할 때는 바람결에 귀 기울이세요. 작은 만족을 알아차리는 게 마음의 평화를 키웁니다. 셋째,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즐겨라. 이 일이 성공해야 행복하다는 조건을 붙이면 행복은 영원히 도착하지 못합니다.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온전히 경험할 때 삶은 이미 충분합니다. 넷째, 지금을 괜찮다고 말해라. 지금 이 삶도 괜찮다. 불완전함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미래가 아닌 현재에 뿌리내립니다. 부처는 말합니다. 불만을 멈추면 지금 이 순간이 곧 평화다. 행복은 더 가지는 데 있지 않습니다. 불만을 내려놓고 지금을 충분히 사는 것. 그 순간 우리는 이미 행복해져 있습니다.